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김연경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리더십의 진짜 본질과 그녀가 왜 어떤 선수는 품고 어떤 선수는 단호하게 끊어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배구 이야기가 아니라 한 리더가 팀을 지키기 위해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하는지 보여주는 여정입니다. 김연경을 향한 대중의 호평은 지금 원더독스를 통해 더욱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기본기가 부족한 어린 선수들을 끝까지 믿고 이끌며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지도자, 그녀에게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왜 김연경은 실수가 잦은 선수들을 품었으면서도 압도적인 실력을 가진 이재영, 이다영 자매에게는 단호하게 선을 그었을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그녀의 선택이 단순한 감정이 아닌 패턴의 읽기라는 사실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잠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김연경이 보여준 가장 중요한 특징은 사람의 일시적인 실수보다 반복되는 태도를 더 깊게 본다는 점이었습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의 부족함은 기술의 문제였고 노력으로 채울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쌍둥이 자매에게서 본 것은 기술로 가릴 수 없는 다른 신호였습니다. 팀보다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선택, 정작 필요한 순간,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 그리고 반복되는 오만함의 흔적들. 이것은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팀을 무너뜨리는 구조적 위험이었습니다. 리더로서의 김연경은 실수는 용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같은 이유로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실수가 아니라 선택이며 그 선택은 결국 팀 전체를 흔드는 도구로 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선수의 과거 기록보다 태도의 패턴을 먼저 보았고 잘하는 사람보다 팀을 위험하게 만드는 사람을 더 빠르게 감지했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마주합니다. 김연경이 원더독스의 어린 선수들을 품은 이유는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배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실수하고 흔들렸지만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고 배우려는 자세가 분명했습니다. 그 자세는 발전의 씨앗이었고 그녀는 그 가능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실력이 뛰어나고 주목받는 위치에 있었던 이재영, 이다영 자매의 경우 반복되는 태도와 팀보다 우선시되는 개인적 선택이 그녀에게는 가장 위험한 패턴으로 보였습니다. 김연경은 실력과 태도가 충돌할 때 팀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고 흔들리지 않았으며 그 선택은 훗날 더욱 명확한 이유로 증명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판단의 출발점에는 한 가지 신념이 있습니다. 리더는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팀을 지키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 그녀는 그 신념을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녀의 선택을 다시 돌아보며 진짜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 묻게 됩니다.
김연경이 원더독스 선수들에게 보여준 신뢰는 단순한 온정이나 개인적 호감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실수를 해도 성장하려는 의지가 있다면 충분히 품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은 경기 경험이 적고 기본기조차 흔들릴 때가 많았지만 코트 위에서 보여준 눈빛과 태도는 분명했습니다. 배우려 하고 책임을 지려 하고 팀을 위해 더 나아지려는 마음, 그것이 김연경을 움직였습니다. 반면 이재영과 이다영 자매에게서 그녀가 본 것은 전혀 다른 층위의 문제였습니다. 뛰어난 실력과 화려한 기록이 있었음에도 그들의 선택은 항상 팀보다 자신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중요한 순간 무게를 함께 짊어져야 할 책임감 대신 개인적 판단이 앞섰고 대표팀이라는 무게조차 선택지처럼 다루는 모습은 김연경에게 위험한 전조로 보였습니다. 그녀는 지도자로서 선수의 기록보다 태도와 패턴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존재감이 큰 선수일수록 작은 태도의 왜곡은 팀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 점을 누구보다 빠르게 감지했습니다. 팀 분위기를 바꾸는 리더십은 실력이 아니라 태도에서 시작되는데 두 사람이 보여준 반복적 행동은 그것을 흔드는 위험 그 자체였습니다. 실력은 미래를 보장하지 못하지만 태도는 팀의 방향까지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김연경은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이 가진 약점은 기술적인 부분이었고 이는 노력과 시간으로 충분히 채워넣을 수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쌍둥이 자매에게서 나타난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구조적 태도의 결함이었습니다. 팀보다 먼저 자신을 내세우고 책임의 무게보다 스포트라이트를 선택하는 순간 리더는 반드시 결단해야 했습니다. 김연경은 그 순간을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그녀는 선수에게 두 번째, 세 번째 기회를 주는 것이 언제나 옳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변화를 위한 의지가 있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태도는 변화를 거부하는 신호였고 이 신호는 팀 전체를 향한 위협으로 변할 수 있었습니다. 김연경은 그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품는 것이 팀을 살리는 길이면 품었고 누군가를 보내는 것이 팀을 지키는 길이면 과감히 선택했습니다. 실력이 뛰어난 선수를 떠나보내는 것은 누구에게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리더는 쉽지 않은 선택을 견뎌내야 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단호함은 개인에 대한 감정이 아니라 팀 전체를 위한 보호였습니다. 특히 팀을 위해 움직이려는 마음이 없는 선수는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함께 갈 수 없다는 것이 그녀의 확고한 기준이었습니다. 이 기준은 단순히 처벌이나 배제의 개념이 아니라 팀의 미래를 위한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원더독스와 쌍둥이 자매를 대하는 방식이 정반대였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누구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고 누구는 변하지 않을 패턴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는 가능성을 키우고 위험을 제거해야 팀 전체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는 김연경에게 이 선택은 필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판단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명확해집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은 꾸준히 성장했지만 쌍둥이 자매는 결국 자신들의 태도에서 비롯된 문제로 인해 스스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김연경이 본 위험 신호는 단순한 오해나 과장이 아니었고 훗날 벌어진 일들이 그 사실을 그대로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결정은 결과적으로 팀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으로 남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아시아 선수권 대회는 한국 여자 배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었던 중요한 분기점이었습니다. 그해 대표팀은 부상과 전력 누수로 인해 정상적인 엔트리조차 구성하지 못해 사실상 비상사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김연경은 공격과 리더십을 모두 떠안으며 팀의 중심에 서야 했습니다. 누구보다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기에 팀 전체의 태도와 분위기를 가장 민감하게 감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필요한 순간에 주축 선수였던 이재영이 부상을 이유로 대표팀에서 빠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문제는 그 직후였습니다. 대표팀 경기는 빠졌지만 소속팀 훈련에는 정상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김연경이 강하게 반응한 이유는 단순한 불만이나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대표팀이라는 자리의 무게를 선택적 책임으로 다루는 태도를 가장 위험한 신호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남긴 한마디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회자됩니다. 중요한 경기만 뛰겠다는 것은 얌체 같은 생각이라는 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의 핵심은 한 명을 향한 비난이 아니라 대표팀 전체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태도가 반복되면 팀은 언젠가 무너진다는 메시지를 누구보다 먼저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김연경은 이 사건을 통해 팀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분명히 보았습니다. 당시 그녀의 발언은 단순히 개인의 태도를 지적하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대표팀이라는 시스템 내부에서 반복되고 있었던 위험한 패턴에 대한 경고장이었습니다. 책임의 무게를 선택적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 개인의 몸값과 경기력을 팀보다 우선하는 기류, 그리고 문제를 문제로 보지 못하는 지극히 관행적인 시선까지 모든 요소가 팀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김연경은 그 점을 누구보다 먼저 읽어냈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때 그녀의 말이 지나치게 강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발언은 예언처럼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이후 대표팀을 뒤흔든 학폭 사건과 각종 논란은 단순한 폭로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쌓여있던 태도의 문제들이 폭발한 결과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김연경이 던진 경고는 이미 흔들리고 있던 팀의 균열을 가장 먼저 감지한 리더의 직감이었습니다. 리더는 단순히 기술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팀의 위기를 가장 먼저 감지하고 예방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김연경은 그 역할을 정확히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문제의 본질이 실력이 아니라 태도와 책임감의 부재라는 것을 꿰뚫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지적은 한 명의 선수가 아닌 팀 전체를 향한 외침이었고, 팀이 바뀌지 않으면 어떤 미래가 찾아올지를 미리 알려주는 신호였습니다. 특히 선수 개개인의 모범이 중요한 대표팀에서 한 명의 선택적 책임 회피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그것은 팀의 기강을 흔들고 다른 선수들에게 잘못된 기준을 전달하는 위험한 메시지로 이어집니다. 김연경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그 때문에 그 사건을 가볍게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발언은 시스템을 바로 세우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였고, 리더로서 가장 어려운 역할을 스스로 감당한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난 지금 다시 돌아보면 그녀의 선택과 발언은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팀의 미래를 위한 정확한 판단이었습니다. 당시엔 과하게 들렸던 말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팀을 무너뜨린 원인을 가장 먼저 지적한 목소리였고, 이후 벌어진 모든 사건을 설명하는 하나의 기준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의 장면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지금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열쇠로 남아있습니다. 김연경이 쌍둥이 자매에게서 위험한 신호를 읽어낸 이유는 단순한 사건 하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태도와 선택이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어릴 때부터 배구명가의 딸이라는 보호막 아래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어머니 김경희는 전 국가대표 출신으로 배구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고, 쌍둥이는 성장 과정에서 누구보다 편안한 환경을 누렸습니다. 재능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왔고 스포트라이트도 자연스럽게 쏠렸습니다. 이런 배경은 선수에게 두 가지 선택을 만들어냅니다. 책임감이 커지는 방향으로 성장하거나 혹은 자신의 위치를 당연하게 여기며 태도의 무게를 놓치는 방향으로 흘러가거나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김연경이 보기에 쌍둥이가 선택한 길은 후자였습니다. 실력은 분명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실력 뒤에 숨어있는 특권의식과 태도의 변화는 시간이 갈수록 분명해졌습니다. 기록이 쌓일수록 팀보다 개인의 관심이 우선이 되었고, 중요한 순간 책임보다 선택이 먼저였습니다. 반면 원더독스 선수들은 정반대의 환경에서 출발했습니다. 누구도 지켜주지 않았고 화려한 배경도 없었습니다. 팀을 떠나면 배구 인생이 끝날 수 있다는 절박함이 있었고, 매 경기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무게가 현실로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들은 실수에도 핑계를 대지 않았고 지적을 들으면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코트 위에서의 작은 변화에도 진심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개선하려는 태도가 분명했습니다. 김연경은 이 절실함을 보았습니다. 그녀가 중요하게 본 것은 실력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실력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지만 태도는 하루아침에 드러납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은 기술적으로 부족해도 배울 준비가 되어 있었고 성장할 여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쌍둥이 자매가 보여준 것은 이미 완성된 재능을 유지하려는 태도였고 새로운 조언을 받아들일 의지는 부족했습니다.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배움의 태도가 없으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김연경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 뚜렷해졌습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은 실력이 부족해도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고 자신의 실수를 성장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반대로 쌍둥이 자매의 경우에는 문제를 외부 탓이나 상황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반복되었고 자신들의 선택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자각도 부족했습니다. 김연경이 보기에 이 패턴은 팀을 무너뜨리는 가장 위험한 유형이었습니다. 리더는 누구에게나 똑같은 말을 할 수는 있어도 누구나 똑같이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조언을 들어도 어떤 선수는 곧바로 행동으로 바꾸고 어떤 선수는 불편함으로 받아들입니다. 김연경은 이 차이를 정확히 이해했고 결국 팀의 지속적인 성장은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성장할 수 있는 선수를 남기고 변화가 어려운 선수를 과감히 떠나보냈습니다. 특히 쌍둥이 자매는 이미 스타로 자리 잡은 시점에서 자신들이 가진 영향력과 책임을 되돌아보기보다 기록과 스포트라이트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내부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반복적으로 불거졌고 그럴수록 팀보다 개인 중심의 판단은 더 강해졌습니다. 김연경은 이런 반복 패턴을 뛰어난 실력보다 더 위험한 요소로 보았습니다. 팀은 결국 누군가의 재능이 아니라 전체의 조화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김연경이 내린 선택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실력으로 팀을 이끌 수 있는 사람보다 태도로 팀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하는 것, 성장할 수 있는 선수와 함께 가는 것, 그리고 태도로 인해 팀을 흔드는 위험을 가진 선수에게는 과감히 선을 긋는 것. 이 기준은 감정이 아니라 냉정한 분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팀의 미래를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 판단은 훗날 벌어질 사건들 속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쌍둥이 자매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사건 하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시작은 에스엔에스에서 터져나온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괴롭힘을 당했다. 다 터뜨릴 거야. 당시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주장에 귀를 기울였고 상황은 단숨에 감정적 소용돌이로 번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드러난 진실은 표면적으로 보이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폭발한 것은 김연경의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덮여있던 과거였습니다. 그들의 학교 시절 학폭 논란이 피해자들의 증언과 함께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대중의 시선은 순식간에 뒤바뀌었습니다. 자신들을 보호하려던 폭로가 오히려 자신들을 향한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고 어릴 적의 상처를 안고 살아온 피해자들의 목소리는 더 이상 묻힐 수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폭로전이 아니라 그동안 반복되어 온 태도와 책임 회피에 누적된 결과였습니다. 이 상황에서 주목받은 것은 김연경의 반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녀가 반박하거나 기자회견을 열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지도 않았고 언론 인터뷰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코트 위에서 묵묵히 자신의 경기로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방식이었고 팀을 보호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소리를 높이지 않는다고 김연경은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비난의 화살이 자신을 스쳐 지나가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았고 개인적인 싸움으로 팀 전체를 끌어들이지 않았습니다. 반면 쌍둥이 자매는 책임을 부정하거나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방식으로 대응하면서 대중의 신뢰를 잃어갔습니다. 반성 없는 태도와 공격적인 자세는 결국 대중과 팬들의 인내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후의 태도는 진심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는 점입니다. 대중은 실수 그 자체보다 실수 이후 보여준 태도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쌍둥이 자매가 가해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책임을 피해 가려는 모습을 보일수록 그들을 향한 여론은 더 싸늘해졌습니다. 반면 김연경은 불필요한 말 한마디 하지 않았고 상황을 악화시키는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선택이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말보다 행동이 더 강력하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은 훗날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논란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누가 진짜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지, 누구의 말이 진심인지 스스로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여론은 자연스럽게 정리되었고 진짜 문제의 본질이 드러났습니다. 만약 김연경이 그때 감정적으로 맞대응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표팀은 분열됐을 것이고 그녀의 리더십은 훼손되었을 것이며 팀 전체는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싸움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버티고 기다리며 팀을 위해 자신을 낮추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 결정은 리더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덕목인 절제와 책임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쌍둥이 자매가 스스로 무너지는 과정은 김연경이 처음부터 어떤 위험을 읽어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반복되는 태도는 어느 순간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고 책임을 피하려는 선택은 언젠가 자신을 향한 폭탄으로 돌아옵니다. 그녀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의 거리두기를 선택했고 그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이 모든 사건을 통해 김연경은 말하지 않고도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사람은 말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본질로 무너진다는 것. 그리고 진짜 리더에게 필요한 것은 싸움에서 이기는 능력이 아니라 팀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라는 것. 그녀의 태도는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 속에 담긴 단단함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